여기는 여기 얼마? 4,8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죠. 4,8. 근데 뭐 물론 몰라도 상관없지만, 자, 4,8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대략적인 점대칭 구조를 완벽하게 이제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자, 완전 제곱식 만들면 2분의 1인 거 알겠니? 그치? x 마이너스 a가 1 나오죠? A가 1 나오면서 이때 a가 1 나오면서 요 점의 좌표가 얼마야? 2분의 1이에요. 공감이 되니? 막 식으로 꾸역꾸역 넣어도 되긴 하거든? 자, 정말 모르면 어떻게 하라겠어요? 세타에다가 3분의 파이 같은 거 대입하세요, 그냥. 그럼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걸 알려주겠어, 너네한테? 진위 판단 때문에 그래. 진위 판단. 유일하게 진위 판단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한다? 우미 더하기 좌미로 열어놓고 문제 풀란 얘기야. 이해가 되지? 이해가 돼? 그래서 어쨌든 여러모로 답은 뭐예요? 그냥 이렇게 정의역이 바뀌더라도 1부터 10이 답이기도 합니다. 알겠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이
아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뭐.
아니, 이거 D를 지름으로.